확률 룰렛 누가 하냐고? 어허, 만들면 누가 하겠지. 사실상 그냥 돈 주기지. 자, 만들었습니다. 투수 삐질라고? 너무 귀여운데? 투수 삐졌으면 좋겠는데? 만개 생일 때 줄. 어? 휘핑크림 해명하라고요? 뭐 해명할 게 있나요? 아니 제가 분명히 퇴근하고 싶은 만큼 휘핑크림 올려주세요라고 했는데 아니 일하기가 너무 좋으셨나봐. 그냥 퇴근하기가 싫으셨나봐. 휘핑크림을 아주 적게 올리시던데? 추가까지 했는데 그렇게 적게 올린다고? 휘핑크림 추가를 했는데? 아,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순간적으로 너무 화나가지고 아 씨발 방송하지 말까? <laughs> 쉬어버려 그냥? 어? 생각하다가 그래 정신 차리자 룬레이 뭐 하는 거야. 그러면 안 되지. 예, 후원 설정 좀. 뭐라고 했지? 음량 조정 좀 할게. 음량 조절하는 데가 없는데? 우리 그 뭐야 편집자님이 소리 좀 줄여달라고 했는데 줄이는 방법은 모르겠네? 몰라, 없는데 어떡해. 나 사실 나 컨텐츠 얘기할 거 있어. 나 컨텐츠 가져왔다? 근데 씨발 진짜 걔 오지는 컨텐츠야. 컨텐츠를 너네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가져왔어. 아 진짜 진짜 박수를 받았으면 좋겠어. 제가 생각을 했어요. 제가 피아노를 잘 치잖아요. 제가 피아노를 혼자서 친 것까지 합치면 15년 정도 되잖아요. 큰날? 제가 일본어도 잘하잖아요. 자격증 1급 있죠? 둘이 합쳐봤어요. 일본 피아노 치면서 노래를 부르는 거 너무 식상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살을 좀 더 빼고 나서 코스프레하고 피아노 치면서 일본 노래 부르기 <laughs> 3종 세트. <laughs>
형 유튜브 보다가 요즘 짜증 영상도 유튜브에 있던데 그것도 룬동부가 올려주는 거야? 아니면 팬 채널이야?
그 팬 채널이 나 룬동부 없어. 그냥 열정페이로 투수 굴리고. 열정페이가 왜 논란이야? 자기가 노예를 자처하면은 그래 씨발 노예냐나 한번 굴러봐 이러고 굴려볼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계약 잘못해서 열정페이 당하신 노예분이 짜증 영상 올려주는 거야.
아니 그건 팬이야. 풀 영상 올리는 게 이제 유튜브 관리자 이제 내 노예고 짧은 영상 올리는 건 팬분들이 이제 짧게 올려주시는 거예요.
노예분은 어쩌다가 사인 하나 잘못해서 룬레이 전속 다시보기 노예가 되어버렸냐. 불쌍하다.
왜 저의 관리자분만 인권은 생각해주고 제 인권은 생각해주지 않는 거죠? <laughs> 저 너무 속상해요. 저 너무 속상해요. 편집자가 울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? 야, 내 밑에서 일하고 있는데 그럼 좋은 거 아니야? 내 밑에서 어? 공짜로. 오히려 내가 돈을 받아야 되는 입장인데 공짜로. 얼마나 좋아. 지금 그분도 일하면서 <laughs> 내 밑에서 일하고 있다. <laughs> 아, 모바일 기사 좀 가버려 해. 이렇게 하고 있을 거라고.
난 다 알고 있어.
다시 보기 관리자 노예님 혹시 방송 보고 계시고 만약 불합리한 계약을 강제 체결 당하셨다면 다음 다시 보기에 몰래 당근 넣어주세요.
어허, 안 된다고 했습니다.
삐
끝이요.
오늘 사고 났어요. 점심에 주차하고 육개장 칼국수 조지고 돌아오니까 아재가 내 차에 침 바르고 있는 거 검거함.
<gasps> 아, 존나 더러워. 뭐임? 이제 그 아저씨 앞에서 아저씨 뭐 하는 거야? 그 침 한번 슥 핥아주면 그 아저씨가 바로 정신병자한테 잘못 걸렸다 생각하고 바로 튀임. 그럼 아저씨가 바로 죄송합니다 받고 가지. 죄송합니다 한번 받으려고 그거 핥아? 당연하지. 아저씨 핥았다고? 아저씨 핥으면 안 돼. 그건 가짜 광기야. 이렇게 해야 돼. 그 침이잖아. 아저씨 눈 똑바로 쳐다보면서 이렇게 핥아줘야 돼. 고개 이렇게 45도 싹 틀어서 핥으면서 아저씨 눈 똑바로 응시해야 돼. 이렇게. 그래야 진짜 광기. 고래와 고래와 우소즈이테라지다. 스트리머님 방종 언제 하시나요? 아, 제가 알아서 한다고요. <laughs> 방종하려면 한참 멀었어요. 노방종 룰렛 없냐고요? 이런 거 만들어달라는 애들 특 안 돌림. 방종 0.1% 넣고 해볼까? 개창렬로다가. 자, 만들었습니다. 투수 빚인다고? 너무 귀여운데? 투수 삐졌으면 좋겠는데? 만개 생일 때 줄 또. 어?